안녕하세요, 동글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 할 컨텐츠는 바로 탈출맵인데요. 탈출맵 이게 던전 크래프트라는 탈출맵이에요. 스토리를 읽겠습니다. 한, 한 문지기는 무, darkness가 오고 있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어, 네, 거기까지는 일단.
음, 음, 거기서 못했지, 지금까지.
네. 아, 아니, 그게 아니고, 바로 해석하기.
음, 그러니까 다크닉스가 뭐야?
여기, 이거. 몰랐어?
다, 다 읽어야지.
다 읽었어.
우리 모르잖아. 시청자도 모르고. 너 말하면 다야?
아, 음, darkness가 오고 있어요.
응.
어, 우, 우리는,
너도 왜 빠지니?
야, 야, 너 나가.
아, 너 때문에 안 보여, 찬이야!
야, 너 때문에. 아, 얘가 갑자기 밀잖아.
아, 어차피 스포장사였잖아.
동글아?
어. 아이.
계속해.
Now none of the girls return, you begin to, 음, fell. 어, 어디에 빠지게 되었다는데? Alone. 여기에 빠지게 되었나봐.
음, 여기 침대 밑에.
음.
음, 침대 밑이네.
응.
자, Welcome to Dungeon Craft.
웰컴.
Rules, not chatting, no, not chatting.
어?
야, 채팅하지 말래.
그래, 그래.
그리고 만들 조합하지 말래고,
응.
어, 뭔지도 사인 이거 설명하지 말.
우리 말하면 안 돼. <laughs> Will tell you what to do?
음, one, what do to do. 아니, 이, 이런 거는 설명하고, 그 있잖아, 내가 어딘지 그런 거 설명하지 말라고.
뭐 더 지니어스야?
스토 스토리.
아, 뭔가 무서워지네. 스토리 읽으니까. 아, 나, 나, 나 위에 안 있을래. 나 같이 앉을래, 애들이랑. 갑자기 무서워지는데? 갑자기 스토리가?
가자.
갑자기 무서워졌어.
난 두 번째.
이쪽으로.
나 세 번째.
You may break
야, 우리 솔직히 보여주지 말자.
Curly. 이 이거 이 이거 이거 부시래.
클레이 부시라고.
아, 진짜 찬이야.
아이.
막, 막 올라오냐.
야, 한 명 죽여야 돼. 야, 내 아무나 때려, 아무나 다 때려, 아무나 때려, 아무나 때려. 누구 때리고 있냐? 다 아무나 다 죽여. 아무나 죽여, 다 죽여야 돼. 다 아무나 다 죽여야 돼.
나를 죽임.
나 클레이 부실게. 나 죽여줘.
왜?
아니다. 아, 타코야.
한 개 더 부숴줘야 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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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니들 때문에 나까지 올랐잖아!
나 부시, 나 죽여, 나 죽여, 나 죽여.
동글아!
날 죽이라고, 무섭더라. 그래, 다행이다.
자, 나 clay 부술게.
응, 가자.
그 위에 아이템 다 먹어.
자, auto. 어, 어, 막, 그거, auto jump. 그거, 점, 점프 map이네, 점프 map.
아.
다 먼저들 가세요.
아, 저 타임.
어, 되게 쉬워. 진짜 되게 쉬워.
되게 쉬운 건데, 이게 폰이 바뀌니까,
응.
나는 점프를 잘 못해요, 원래.
난, 나는 원래 잘했거든?
나, 나 원래 못했는데.
기다려봐.
어, 응.
이건 쉽네.
어, 디피 사이즈 최대야, 이게.
아니야, 아니야. 찬이야, 먼저 가지 마. 여기 기다리자, 동글이. 내가, 내가 먼저 갈게.
아, 뭐, 나 원래 잘하는데. 야, 해석이 먼저 가.
아, 잠깐만, 잠깐만. 나, 나, 나 뒤로 가.
야, 해석, 해석, 다 내려가. 해석이 먼저 해.
나 내려.
해석이 먼저 가야 돼.
어?
해서.
해석 먼저, 두 번째 내가 갈게.
내가 세 번째 갈게.
내 차량이니까.
아, 해석이.
아, 세 번째.
자, 잠만. 어, 야, 잠만.
또 탈출 맵인 것 같은데?
이거다. 어, 잠만. 표지판이 없어.
찾아보자.
어, 여기 있다. 레벨 일.
아.
Maybe parkour jumps. 아씨, 되, 되게 쉬운 점프 map이래.
아.
동그라 가.
내가 알려줄게, 여기서 팁을. 여기, 여기, 여기.
나는 몰라, 몰라.
아, 이거 말 그대로 아기 거네. 이거 읽어야지.
그치?
There's 너가 읽고 와.
잠만.
다, 다 들어와.
There's yellow wool hiding in dungeon craft.
나, 나 동그리가 비켜야 돼.
야, 이 던전에 노란색 양털이 숨겨있대.
응.
노란색 양털 찾아봐.
Oops. 뭔가 이거 무서운 건 나만이지?
우리도 살짝 좀,
뭔가 이거, 이거 스토리가 무서운 건 나만이지?
살짝 그런 김이 있긴 한.
뭔가 아무, 아무한테랑 얘기하지 말라는 거랑.
자, 봐봐.
어?
High elders.
어딨어, 니들?
찾았어, 찾았어, 찾았어.
뭐가? 어, 맞, 어, 잘했어.
찾았어. 자, 그럼 뭐야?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여기. High, high elders. 어, 그거. 노, 높은 그런 사람들.
Out lunch?
Story. This is the meeting room of the high elders. 그거. 그거 뭐냐. 그거. 높은 사람들이 만나는 곳. They are, 그, 어, 그 교장 선생님이나 그런 사람들.
아, 그 좀 지위가 높은 사람? 어.
They are responsible for carrying out the law. 음, 모르겠고. 어,
This is a...
sentence. 문, 문장, 문, 문장? In the 감옥.
여기 감옥이야?
감옥. 감옥에서 하지만 the elders have breathed.
응. But.
breathed를 갖고 있대. Alone, 혼자 혼자 가드 생활을 하면서 on up there. 뭐, 뭐 하고 있을까? 자, 잠만, 여기 clay가 있는데 clay는 부셔도 된대, 아까.
아, 그래.
어, 어, 웬 chest?
뭐 있었어?
노란
어? 저 타이머 못 찾은 거네?
어. 아니, 근데 이렇게 찾고 보니까 뭔가 무섭다, 되게.
그니까, 야, 우리 하지 말자, 이거.
에이.
아, 나.
에이, 그러면 안 되지.
에이.
나 진짜 하기 싫다.
나 지금 무서워, 지금 하면서 해서. Maze.
아, 나 진짜 하기 싫어.
네, 아, Tutorial, tutorial, tutorial.
Tutorial, tutorial.
야, 여기까지 tutorial이었어. Book of Proceed. Total darkness shall come, consume, consume the world. 야, darkness가 이제 여기 온대.
여기를?
어. Trouble, monsters will roam the surface. 여, 여기 몬스터, 몬스터 kill하는데? 좀비 kill해.
잡을까?
아니야, 한번 해보자, 일단.
아, 나 진짜 하기 싫어, 이거.
나 저 뭔가 무서워서.
야, 여기다. Stay on underground like a basement or the cell.
자, 무시하고 가면 안 돼?
아니야, 안 무서운 거야, 지금은.
아.
됐다. 어? 여기까지 왔고. Men's, women's. 야, 우리 다 남자니까 여기로 가자.
다 남자니까 일로 가야지.
뭐야?
화장실인데? 화장실 아니야?
어, 야, 이쪽이다. 어, 잠깐만. 레벨 투.
어, 뭐,
Sewer Maze. 야, 아!
하수구인데? 야, 하수구네.
스토리. 야, 스토리 이거야, 봐봐. 어떤 사람이
응.
어.
darkness가 온다는 말에 겁나서 이제 도망치는 거야.
응. 아.
하수, 하수구를 찾아야 돼, 안에.
응.
이 하수구야, 여기가.
어, 그러니까, 아니, 그게 아니고, 길을 찾아야지.
응. 야, 그럼 이거 안 무서운 거네?
좀 큰 미로네, 큰 미로. 살짝.
야, 야, 그럼 이거 안 무서운 거잖아.
아, 무서운 건 아니지.
무서운 거 아니지, 그냥 뭐.
아니, 그냥 느낌이, 느낌이 좀 추리 게임 느낌이 나가지고, 어,
추리게임. 아, 뭔가 그런 좀 복잡한 거 있잖아.
응.
니미님이 스토리 잘 짜신 것 같아.
그럼 무서운 건 아니네.
어, 무서운 건 아니지.
야, 괜히 쫄아서 처음부터 우리가
응.
응.
별거 아닌 거야?
아, 아니야. 여기도 아니야.
왜 말을 하지 말라는 거지? 미로 때문인가?
응. 하수구 미로겠지. 거기 아니야. 어.
야, 근데 우리 한번 제대로 해보자, 말하지 않고.
아, 아니, 이런 건 말해도 돼.
말해도 돼, 이런 거 말해도 돼. 야, 말 안 하면 통역 어떡해.
야, 야, 응.
응.
길이 하나 더 있는데?
자기가 어디에 위치해 있는지는 말하면 안 돼.
그럼 확실히 규칙대로 하자.
이거 올라가는 건 아니지?
어?
올라가는 건 아니지?
올라가는 건 아니야.
이거 두 개 있는데, 올라가는 길이?
몰라? 그거, 그거, 그거잖아. 하수, 그거 변기.
아, 길이 두 개였구나, 내려가는 길이.
어디 찾았는지는 말해도 된대, 된다니까. 어, 찾았는지는 말해.
음.
찾았으면. 위치는 못 알려준대.
응.
알려주면 불법임. Ice Bucket Challenge 한겨울에.
에이.
불닭.
아, 어, 그래. 불닭, 불닭.
주식클 없이.
아, 주식도
주식클 없이.
아이, 주식쿨은 있어야지, 솔직히.
있어야지.
아, 다 먹고 주식클 먹게.
응. 다, 다 먹고.
다 먹고, 다 먹고.
한 가닥, 한 가닥 빨리 먹으면 안 돼.
어.
아, 너도 이중을 걸고도.
그거랑 같이 얼공도 함께.
야, 얼, 야, 얼굴, 얼, 둘 중 하나만 골라.
아, 어, 어, 얼굴 이렇게 이렇게 자기 손 가리고 이렇게 자기 손으로 가리고.
아, 뭐 안 끼고 할 수도 없잖아.
응, 자기 손으로 가리고 얼굴.
하, 어디 있을까?
내가 그 편집하면서 가릴 수 있으면 가려볼게.
야, 찾았어.
아니?
어디야?
야, 안 되지.
아, 아니야, 안 되지, 안 되지.
아.
찾았어. 이리 와. 기다리고 있을게.
이름표도 안 보여. 이름표도 안 보여.
야, 어?
기다리고 있을게.
찬이가 봐. 아, 찬이 이름표. 어? 타쿠 이름표도 보이는데?
아, 오. Go.
야, 같이 가야지.
Go. 응. Go up here.
일로 빨리 와.
가자.
근데 니가 버려.
위로 올라가랜다.
나는!
찾으러 갈래, 동글이? 찾으러 가자, 일단 어딘지 아니까.
응.
아, 뭔가 무서워져, 갑자기. 애들이 나 버릴 것 같고.
혼자 있, 혼자 있으면 무섭겠다.
야, 셋이 같이 하니까.
야, 진짜 혼자 무섭겠다.
야, 동글이 이름표 보이지?
보인 것 같아.
응.
아니, 처음에 근데 규칙 듣고 나 소름 돋았어, 진짜. 개 무서웠어.
서로 말하지 말라고, 서로 말하지 말라고.
어, 진짜. 위치 어딘지 말하지 말래, 서로. 개 무서웠어.
음.
얘, 얘 토끼 눈 되고, 갑자기. 넌 토끼 눈 알지?
음.
Go up here.
찬이 올라가. 내가 먼저 내가 먼저지. 먼저 올라가.
하, 어, 음. 어?
솔까 아직도 무섭다.
Find three black wall. You may break break the these
왜?
어.
blocks.
브레이크.
Level three Mister Town. Mystery Town.
미스터 이상.
아니, 미스터 타운.
미스터 피셔.
그 미스터 아니야.
아, 맞지? 미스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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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스터.
음, 뭐, 근데 무슨 블록을 깨라는데?
그니까 브레이크가 부시다잖아.
응.
근데, 어.
부러지다. 그런 뜻이지.
그 브레이크 타임은 휴식 아니야?
어? 야, 잠깐만. 거미.
불 꺼야지.
응. 아, 아까 지났지? 맞다.
응. 계속 무서워지냐. 나 잠 못 잘 것 같아, 오늘.
뭔, 뭔가 이런, 이런 느낌이 더 무섭단 말이야?
나도.
그치?
그니까.
그니까, 그니까, 그니까. 알 수 없고, 미스테리한 추리게임.
어.
아, 나 일본 추리게임도 안 해.
나도 안 해. 나는 그건 추리 만화도 안 봐.
맞아.
근데 코난은 그냥 나도 코난밖에 안
나 코난밖에, 나, 나 코난밖에 안 봐, 추리하기는. 나
나도, 나도
봐.
코난밖에, 추리만 코난밖에 안 봐.
코난밖에 안 봤어.
아니, 만약 무서운 거 같은 경우 풀리면 이제 안 무섭다?
어.
맞아, 맞아.
이거 깨야 돼, 그래서.
어, 잠깐만, 밑에. 침대 밑에.
뭐가?
검은, 검은 아까 뭐 나오지 않았어?
검은 양털.
어, 여기 있어.
어?
나 먼저 내려올게.
잠만.
어딨어?
이 침대, 여기 창이 열렸다.
응.
내가 그냥 뭐
검은 양모.
내가 순간적으로
양모만 있어. 양모만 있어.
양모만 있어? 응.
침대 원상을 해야겠지?
다른 데 가져가자.
이런 거 내가 제일 빨리 찾는 내가.
어디 갔지?
없어, 인젠. 인젠 없어.
찾았으니까 끝 아니야? 이게 밑에 사오냐 그러면?
잠깐만. 어, 미스테리 타운. 잠만. 이제 여긴 끝났어. 여긴 끝났어. 내려가. 여긴 끝났어.
이제 어디로 가야 돼?
빨리 가.
아이씨, 너가 맞잖아, 이씨.
미안, 뭐 또 표지판 있어.
응?
침대 이거 박진감 넘치는 거 처음이야.
나도.
진짜 이후로.
뭐가? 어디, 어디?
진짜 같은 대규모 같은 게임을 이게 처음인 것 같아.
어. 어, 맞아, 맞아.
그 뒤로는 맨날 다른 거 이상한 거만 했잖아.
응. 응.
짧은 거. 되게 대규모라서 대규모인 것 같아요.
오, 오늘 진짜 그 강아지 탈, 어?
야, 강아지다 이거가 진짜 이상하다 느낌.
야, 야, 잠만. 나, 나 블랙, 블랙 양털.
어디 어디?
잠만.
어디다.
전화 왔어. 잠만 기다려봐.
나가다 들어가자 우리.
엄마.
기다려봐.
곧 갈게. 어. 어. 탈출맵만 찍으면 돼.
다 하고 간다 그래.
솔직히 마인크래프트 무섭잖아, 게임이.
계단도 많고.
어, 그래서 더 무섭다.
몇 분까지 해야 돼?
됐어. 괜찮아. 이것만 하고 가면 된대.
아, 다 해야 된대?
어?
이거 우리 좀 늦을 것 같은데?
야, 잠깐만. 나 이상한 데서 스폰됐어.
괜찮아.
어, 나도.
응? 아, 그거 위에 뚫어. 위에 뚫어. 야, 위에 뚫어.
천이 저기다 다 저기 있다.
지금 정현이가 뚫은 데가 물 있는 곳이 아니야.
맞는데?
맞구나.
라프 캄프다.
다, 다시.
어, 뭐야, 한 피.
야, 봐봐.
나 한 피.
지금 우리가 블랙 양털이 두 개야. 봐봐.
응.
Tower up using a three block wall. 아, 야, 한 개 더 찾아. 이, 어, 한 개 더 찾아.
찾았잖아. 세, 아, 세 개?
나 진짜 무섭다.
그래서 찬이가 못 찾아, 찬이만 찾으면 되겠네.
응, 찬이만. 아니, 근데 한 개가 없어. 야, 소, 속가 진짜 한 개가 없어.
야, 그, 건물마다 하나씩 있는 거 아니야?
양털. 어.
건물이 지금 세 개잖아.
응.
지금 나무집에서 하나 찾았고, 아, 하나 저기 벽돌, 벽돌집에 있을 것 같은데?
한 개가 없어, 한 개가. 어, 아니야, 벽돌집에서 내가 한 개 찾았어.
아, 그, 아니야, 너도 돌집이었어.
어?
돌집이었어.
아, 진짜?
너 돌집에서 지붕 타고 내려간 거야. 저 지붕 나가서 한 거야.
어, 야, 봐봐. 나도.
아니, 너, 내가 거기 찾았어. 내가 거기 찾았어. 내가 거기, 너가 어떻게 찾았냐면 여기 올라가서, 여기, 여기서, 여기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나가서 이렇게 찾았잖아.
응.
여기서. 여기 찾은 거야, 너.
어, 아니, 그러니까.
그니까 너 여기 찾았다고.
응, 내가, 내가 돌집에서 찾았다고. 말했잖아.
벽돌집이 나 아니었나? 내 벽돌,
벽, 아니, 너, 너가 나무집이지. 나무집 침대 밑에서.
벽돌집이 나무 있지 않냐?
아니지. 야, 봐봐. 여기.
아.
침대에서 찾았잖아.
그럼 여기 하나 있겠네.
그러니까 거기 한 개가 없다니까?
없어.
없어, 거기. 채, 야, 침, 침대도, 못 부- 침대만 부실 수 있고, 침대랑 클레이만.
나, 어, 벌써 시간 이렇게 됐네.